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안식학교 가족 여러분, 한 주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이번 주 우리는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마지막 재앙과 그 한가운데 베풀어진 놀라운 구원의 은혜, 바로 유월절에 대해 함께 깊이 묵상해 보려 합니다. 기억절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이 기억절은 유월절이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기념하고 다음 세대의 신앙을 전수하는 교육의 도구임을 보여줍니다. 이번 주 교과는 출애굽기 십일 장과 십이 장을 중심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첫째 날은 한 가지 재앙을 더한 후에야 입니다. 한 가지 재앙은 애굽에 내린 열 번째 재앙으로 처음 난 것들의 죽음을 말합니다. 바로는 마지막까지 완악했으며 무고한 사람들에게 심판이 임하게 만들었습니다. 둘째 날은 백성을 치유하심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입은 상처를 어린 양의 피 아래에서 치유하시는 장면입니다. 셋째 날은 유월절, 유월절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그것이 예수님의 구속을 가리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넷째 날은 불꽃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부모는 첫 번째 교사였으며 자녀들에게 출애굽 이야기, 유월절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들려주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날은 하나님의 심판. 애굽 장자의 죽음은 교만에 대한 심판이며 히브리 아이들을 죽인 잘못을 생각하게 만들어줍니다. 잘못된 행동은 자신과 다른 이도 고통하게 합니다. 이것이 죄의 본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티엠아이 위로의 일곱 가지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첫째, 무엇이 옳은지 알면서도 그 일을 거부한 적이 있었습니까?
어, 저는 대학교에서 수업을 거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음, 학생이 마땅히 수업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 마땅했지만 감정적으로 교수님과 또 그 상황이 불편해서 그 수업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후에 잘못된 정보로 어, 그러한 실수를 했다는 것을 깨닫고 수업에 참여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학점을 받지 못했습니다. 감정이 행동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야 깨닫게 되었고 그 후로는 가능하면 조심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경험을 나눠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마지막 재앙을 앞두고 모세가 노하여 바로 앞에서 나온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출애굽기 십일 장 팔 절은 모세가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왔다고 말합니다. 영감의 교훈에는 재앙의 영향으로 고통을 당하는 동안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게 놓아주기로 동의하였다. 그러나 고통의 원인이 제거되자 즉시 그의 마음은 굳어졌다. 그의 고문들과 영향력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대항하여 스스로를 무장하고 그 재앙을 자연현상의 결과로 설명하고자 노력했다. 하나님의 모든 심판은 그전보다 더 심해졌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천사가 애굽의 장자를 죽이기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고자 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분노한 이유는 바로의 완악한 마음 때문에 열 번째 재앙이라는 비극이 많은 무고한 사람들에게 닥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제정하고 이 날을 대대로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유월절을 기념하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행하신 위대하고 은혜로우신 일을 상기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날을 통해 자신들이 구속된 백성임을 기억하고 그 구속은 피의 대가, 곧 희생을 통해 이루어진 것임을 가르쳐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종교적 확신을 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유월절을 준비하는 과정은 어떤 의미를 지니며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온 유월절 준비 과정 그리고 의미와 상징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 달을 너희의 첫 달로 삼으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되는 새로운 삶의 시작을 선포합니다. 유월절은 과거의 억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창조의 삶을 열어주셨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각 집마다 흠없는 일 년 된 수컷 어린 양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어린 양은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은 흠없고 또 순결한 생애를 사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셨습니다. 세 번째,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 그 집은 죽음의 심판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보혈 아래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넘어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다. 우리가 피를 믿음으로 적용해야 하듯 예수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구원의 핵심입니다. 넷째, 어린 양은 삶거나 날로 먹는 것이 아니라 불에 구워 먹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온전히 감당하신 고난을 상징합니다. 또한 고기를 머리부터 다리까지 남김없이 먹으라는 명령은 예수님을 부분적으로가 아닌 온전히 받아들여야 함을 가르칩니다. 다섯째, 누룩 없는 떡은 죄와 악을 제거한 순결한 삶을 의미합니다. 쓴 나물은 애굽에서의 고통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는 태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죄를 버리고 과거의 죄악의 쓴맛을 기억하며 새로운 삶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여섯째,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급히 먹으라 하셨습니다. 이는 구원 앞에서 지체하지 않고 즉시 순종하고 떠날 준비를 하라는 교훈입니다. 나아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도 준비되어 있어야 함을 말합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해방된 사건을 기억하는 절기였습니다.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완성된 구원의 그림자입니다.
우리가 성만찬을 할 때마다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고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유월절의 참된 의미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유월절 이야기는 어떤 방식으로 다음 세대에 전해져야 했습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유월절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부모가 자녀에게 단순한 과거 역사가 아닌 마치 자신이 직접 경험한 일처럼 들려주어야 했습니다. 이는 아이들이 유월절 절기를 통해 조상들과 같은 경험을 되살리고 역사를 실제로 경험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의 말씀처럼 아버지는 자신이 애굽에 있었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자신들을 인도해 내셨다고 고백하듯이 이야기를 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출애굽 이야기를 공동체 전체가 겪은 여정처럼 내면화하도록 가르치는 것은 중요했습니다. 이는 듣는 자녀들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들려주는 부모 역시 하나님께서 자신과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삶 속에서 되새기기를 하도록, 되새기는 일을 계속하는 데 큰 도움이 되도록 하는 역할 때문입니다. 유월절 이야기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세대를 이어 신앙을 계승하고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립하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삶으로 경험하게 하는 중요한 교육의 방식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애굽의 큰 부르짖음과 이 모든 고통에는 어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까? 첫째, 애굽의 모든 거짓 신들과 그 숭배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애굽인들이 의지하던 이시스, 헤켓, 민 등 수많은 신들은 장자재앙 앞에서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이 실제로는 아무런 가치도 없는 존재이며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참된 신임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였습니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이까? 라는 모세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모든 우상보다 크고 유일한 분이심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둘째로, 뿌린 대로 거두는 죄의 결과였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갓 태어난 아이들을, 갓 태어난 이스라엘 아이들을 죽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형벌은 애굽의 장자들에게 그대로 내렸습니다.
이는 인간의 잘못된 행동과 결정이 반드시 결과를 초래하며 그 고통이 단순히 행위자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무고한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죄의 본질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애굽의 큰 부르짖음은 바로의 죄악과 그로 인해 발생한 죄의 연쇄적 결과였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정신을 가지며 무엇을 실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첫째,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하지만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로부터의 구원을 예표합니다. 마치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발라야만 재앙을 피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각자의 영혼에 적용되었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온 세상을 위해 죽으셨을 뿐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고 속죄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로, 유대인들이 수천 년간 유월절을 세드르라는 만찬을 통해 가족과 함께 지키며 출애굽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전해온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끊임없이 기억하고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신 일들을 간증하고 나누며 신앙유산을 삶으로 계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유월절을 통해 받은 구원을 기쁨으로 현재의 삶에서 누리고 그 의미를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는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안식일 학교 소그룹은 이러한 나눔을 훈련하고 연습하는 매우 중요한 장입니다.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이렇게 가르치는 강의식은 좀 지양하고 모두가 훈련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서 받은 은혜들과 경험들을 서로 나누고 또 소통하는 기회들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안식일 학교를 통해서 특히 안식일 학교 소그룹 안에서 이러한 나눔은 어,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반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훈련들이 쌓일 때 그것이 가정에서도 또 사람들을 만나는 관계 속에서도 조금씩 그러한 나눔의 이야기들, 내가 느끼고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이야기들을 전해주면서 다음 세대에게도 그렇게 훈계가 아닌 이야기를 전하고 경험하게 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전하게 되면 우리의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는 오늘 우리의 대래의 대를 이어서 또 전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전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식일 학교 안에서의 그러한 훈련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특별한 관심을 우리 리더들께서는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안식학교 가족 여러분, 이번 교과 시간에는 미래를 좌우할 마지막 재앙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았던 바로의 모습을 통해 죄의 속성이 얼마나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오는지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절망 속에서도 당신의 백성들에게 새로운 출발을 허락하셨습니다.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시고 이를 통해 당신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보여주신 것이죠. 유월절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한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롭게 된 우리 모두의 축제이며 대대로 전해야 할 살아있는 기별입니다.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 교과는 제육 과 홍해를 건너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출하시고 홍해를 가르셨는지, 그리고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믿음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더 나은 말씀으로, 더 은혜로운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